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묵상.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하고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불리한 증언을 하였지만 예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총독 빌라도는 이것을 매우 이상히 여겼습니다. 사람들은 소문난 죄수 바라바를 놓아주기를 외쳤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총독의 병사들은 예수께 주홍색 옷을 걸치게 하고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씌우고 오른손에 갈대를 들게 하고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 만세라며 희롱하였습니다. 예수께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서 머리를 쳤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백성들, 빌라도와 병사들에게 온갖 조롱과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아무 대답도 아무 저항도 아무 외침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도 이것을 매우 이상히 여겼을 정도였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아무 대답이나 왜 아무 저항을 하지 않으셨을까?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죽으시기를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로 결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거짓 증언, 조롱, 핍박, 희롱에 관심이 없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작정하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간절히 간절히 필요합니다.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조롱과 희롱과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친척들이, 친구들이, 이웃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작정하고 핍박할 때가 있습니다. 사탄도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주님이 주-, 가지셨던 이 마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해도 하나님을 향한 굳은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전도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조롱과 핍박 때문에 흔들리고 넘어진 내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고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소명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우리 소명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이 정해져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조롱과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굳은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